반갑습니다. 프로토 153회차 주말 경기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주중에는 시간이 안 돼서 영상을 좀 못 올려드리고 거의 못 올려요. 주중에는. 대신 방향에 대해서 좀 이렇게 커뮤니티에다가 좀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구독자분들이나 물론 멤버십 분들은 제 밴드방에서 제가 이제 방향하고 그 다음에 분석, 되도록이면 이걸 다 분석해서 이제 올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주말 같은 경우는 특히 이 자료를 해서 올려드립니다. 근데 이제 주중에도 최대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여기가 안 돼. 캡처를 해도 그 영역이 있어요. 크기가 있어갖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래서 방향이나 픽은 당연히 공개는 못 해드리고, 왜냐면 멤버십 분들한테 픽 주는 거하고 그냥 전체로 해갖고 중요한 거는 좀 형평성이 안 맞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있고요. 그렇지만은 최대한 도움드릴 수 있게끔 영상은 못 올리더라도 글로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조합 잘 하시면은 적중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저는 이제 65배 고배당 지금 세 폴은 통과됐고 이제 세 폴이 남아있는데, 밀란 햄무하고 바이에른 뮌헨 햄무 요거를 갔는데 1햄무 요거를 갔는데 요것만 들어오면은 발베이크는 무아님 역배기 때문에 아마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좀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요거 어떻게 보냐 방법을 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간단해요. 이거는 요거는 마찬가지로 이 번호죠, 번호 경기. 그 다음에 이건 배당, 일반 핸디, 언오버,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추가로 더 나오는 거 했을 때 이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얘는 셀이 이렇게 돼 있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오늘 이번에도 경기 되게 많아요. 경기 되게 많으니까 좋은 경기들 영상 보시면서 조합하시면 되고, 배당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수동하고 이 자동은 이제 저의 생각 수동, 그 자동은 데이터로 나온 거. 근데 이 데이터로 나오는 게 승률이 잘 나올 때는 60%, 65%까지 나오는데 이걸 70%까지를 만드는 게 제 목표거든요. 근데 좀 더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70% 나오는 게 쉬운 거는 아니거든요. 결코, 결코 쉽진 않아요. 70% 나온다는 게.
그러면 70%면 웬만한 거 조합을 하면 거의 맞는다는 거거든요. 어떤 분들 보면은 전체 분석했을 때 30% 미만 수준이더라고요. 제가 크리에이터 어떤 분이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는데 크리에이터 분 중에 메이저예요. 어쨌든 메이저 크리에이터 분이고 그분 영상을 한 다음에 끝난 거를 다 이렇게 제가 다 해봤어요. 몇 번 해봤는데 50%도 안 되고 한 30%에서 40% 왔다 갔다 하더라 40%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전체 분석을 했을 때 보니까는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저는 54% 정도 좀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좀 더 올릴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는 있어요. 하고는 있고 전체 경기를 60% 맞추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 솔직히 쉽지는 않은 거고 왜냐면 뭐 핸디, 언어 뭐 이런 거 다 핸디로만 했을 때는 뭐 그렇죠. 어제 같은 경우는 공유 드렸는데 두 개 틀리고 나머지는 다 맞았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잘 맞을 땐 또 잘 맞고. 어제 떡값을 갔는데 3무 그 어이없는 2.11무가 되게 특이했거든요. 처음 나온 배당. 그거는 아예 처음부터 초반에 무를 물었고, 그 다음에 되게 라트빈인가? 얘가 3. 뭐에서 3위로 배변되긴 했는데 그게 진짜 강력한 무르다가 이렇게 봤었는데 오히려 걔가 이제 무가 안 나오고 승이 나오고 다른 애가 무가 나왔는데 오히려 어려운 무를 갔으면 오히려 더 좋았을 수 있는데 예상했던 게 그게 다 들어왔어요. 저기 뭐야, 하이데나하고 저기 오라클인가 뭔가 걔네 4점 몇짜리. 아, 좀 아쉬웠어요. 어쨌든 요 당첨, 요거는 이제 당첨 횟수, 승에서 나온 횟수, 배당에 무가 나온 횟수, 패가 나온 횟수. 이거는 이제 정배하고 역배, 이건 순위. 이거는 정배일 때 얘가 이렇게 되면 얘가 정배죠. 정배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 역배일 때는 얘가 역배되죠. 무는 제외하고 이렇게 해서 순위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건 이제 배당 순위, 요 배당 순위로 해서 승무패에 대한 배당 순위로 나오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기대율 해서 이것도 좀 많이 복잡한데 어쨌든 수식으로 해서 여기에 최종만 나오게 하는 거고, 적정 배당은 이제 환급률이 현재 86.02인데 그러면은 해외 배당도 86.02로 하면 배당이 어느 쪽으로 와야지 가깝냐, 그거를 나열을 한 거예요. 나열한 거고, 이거는 이제 벳인포에서 승률로 해서 끌어오는 거고, 요거는 업체에서 여기서 더 추가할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연구 중이에요. 그리고 업체는 이거는 이제 일반 경기만 업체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역배하고, 요거는 이제 멤버십 분들한테 같이 공유해, 여기 다 공유 드리니까 역배에서 개보를 했을 때 승무패 개보를 몇 번이 나왔는지 이것도 또 다 해서 통계로 만든 겁니다. 만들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빠르게 물론 선수도 중요하지만은 선수보다도 배당이 먼저 우선인 것 같아요. 배당 갖다 장난질, 선수가 이상하면, 선수가 안 나오거나 그러면 배당 갖다 벌써 장난질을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요. 그럼 빠르게 좀 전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클 대 웨스유나고요. 요것도 하나 켜놓고, 오클 대 웨스유나. 축구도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오클 1위죠. 1위. 오클도 웨스유나도 만만치 않죠. 만만치 않아. 아씨, 바이런맨은 마인인가? 아, 불안하네. 햄무 떠야 되는데. 뭐 여기 오클 웨스유나. 뭐 1위가 지금 오클이에요. 오클이 현재 패가 없고, 현재 10월 19일 이후 패가 없고, 웨스유나도 뭐 못하는 팀은 아니죠. 8위 팀이고 1.44가 좀 사고 배당이긴 한데, 이거는 뭐 그래도, 아 근데 핸디가 불안해. 핸디가 이거 재수 없으면 무도 나올 수 있어요. 이거 무 재수 없으면은 승무 사이드예요. 승무 아니면은 이거 핸디 요 사이드 같아요. 요 사이드. 아, 여기 어려워 오클. 그 다음에 브로리어 대 퍼스골로. 여기도 배당 1.46 배당 받았고, 여기도 사고 날 수 있는 배당이에요. 이런 배당은 패스. 오히려 무승부 갈 거면. 요거는 멜버빅토하고 멜버시티. 아, 호추 어렵네요. 이건 오바가 좋아 보이고 승무는 좀 불안해요. 이거는 오바가 좋아 보여요. 37번, 109번 경기 헐시티 대 스완지. 요거는 무승부죠. 무승부. 얘 내가 왜 체크 안 했지? 얘 뭔데? 아, 여기 어머, 아, 여기 있구나. 스완지 109번. 이런 여기로 땡겨. 제가 이거 화면 좀 더 잘 보이게 하려고, 아, 이거를 저기를 했네. 이거 안 옮겼네. 이렇게 화면 더 잘 보이게 요걸 이렇게 줄였거든요. 좀 필요한 거를 요 시간, 그 뭐야, 경기 시간하고 그거를 좀 줄였어요. 좀 줄여갖고서 이렇게 좀 했으니까 하시고요. 그다음에 요거 무승부, 헐시티 스완지 무배당이 좋아 보여요. 핸디는 공짜 같고요. 제 생각에는 공짜. 그리고 언오버로 했을 때는 승 보고요.
그 다음에 포츠머스 대 코번트리. 이거는 코번트리, 여기도 포츠머스 여기도 사고 날 수 있거든요. 코번트리. 아, 이것도 무승부 아니면 패인데 코번트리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제 다 무승부로 봐요. 업체는 다 무승부로 좀 보거든요. 물론 40번. 요게 저도 요게 무승부하는 패 같긴 한데 일단은 제 생각은 일단 넣진 않았어요. 넣진 않았는데 무 아니면 패 같아요. 이것도 무 아니면 패. 그 다음에 셰필드 대 스토크시티. 이것도 무승부 아니면 햄무. 무승부 같아요. 이것도 무승부. 안 바뀌어. 아, 그 다음에 몇 분이었지? 40번이었는데 3번. 요게 잠깐만요. 승무패까지 켜놔갖고서 이게 좀 인 것 같아요. 승무패는 끄고 할게요. 셰필드 아까 했고요. 그 다음에 빌라 대 맨체스티. 요거는 핸디 쪽 같고 빌라 저는 무승부 봐요. 무승부. 그 다음에 헤타페 마요르카. 이것도 좀 어렵거든요. 핸디로 봤을 때는 요쪽인데 헤타페 무승부를 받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네 헤타페 여기도 좀 어렵긴 해요. 아, 근데 여기에 당첨할 수는 없어. 저는 오히려 여기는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가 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승부를 승무패 두 번이 무승부로 나와서 좀 꺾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마요르카를 안 건다면은 무패가 맞는 것 같아요. 무패. 이거는 무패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서로 이제 박빙이기 때문에 물론 승무패 경기 1번이 무승부가 연속으로 두 번이 나온 부분이 있지만은 그래도 무승부 정도까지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여긴 아닌 것 같고 여기 아니면 여긴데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첫 번째 경우 승무패 경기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대 필리핀. 사고 날 것 같은데. 4, 5배당. 인도네시아 필리핀은 요거 사고 날 것 같아요. 그리고 필리핀이 얘네 무승부 잘 캐요. 얘네 무승부 잘 캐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나는 이거 필리핀 이거 무승부 같은데 이거. <laughs> 이거 무승부 아니면 역배 같아. 이거 무승부 역배 같아 이거.
그 다음에 토리노 대 볼로냐. 요거는 무승부 봐요. 무승부. 무승부. 프레는 공짜. 슈트 대 장크. 요거 저 뭐야. 오버는 공짜 같고요. 슈트가 승부입니다. 프랑크 대 마인츠. 프랑크. 얘도 무승부 쌍수 받았죠? 무승부입니다. 호펜하임 대 묀헨글라. 요것도 무승부 아니면 역배, 무패 사이드 봐요. 그 다음에 브랜드맨 대 유 베를린. 얘는 저는 역배 같아요. 역배. 역배 15이고 요게 베를린 1.95 배당은 사고 날 수 있는 배당이거든요. 그래서 71번은 여기는 여기 사이드를 보고, 이거는 무승부도 보이지만은 역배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배당이에요. 일단 승은 없어요. 일단 중요한 건 핸디가 낫겠죠. 홀슈타인 대 아우쿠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무한이면 승이에요. 프렌사이드. 그 다음에 번리 대 왓포드. 요거는 번리 사이드고 햄무가 적당하지 않나? 그리고 승부입니다. 1대0 정도. 그 다음 카디프 대 셰필드. 요거는 무승부 봅니다. 무승부. 리즈 대 옥스퍼드. 이거는 의미 없죠. 승부고요. 그 다음에 밀월 대 블랙번. 요거 무승부 봐요. 요거랑 아까 저기 뭐였지? 거기 토리노도 괜찮고요. 토리노. 그 다음 아까 또 누구였지? 얘 어디 갔어? 헐시티. 헐시티 무승부하고 밀월 무승부 요렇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후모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플리머스 대 미들즈브. 요거는 잘 모르겠고요. 7번 퀸즈파크 대 브레스트. 요것도 무승부 2.85 배당 무승부입니다. 아까 3무를 본다고 얘까지 해갖고 3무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썬더랜드 노리치. 얘도 무한이면은 승 같고 무승부 쪽으로 먼저 봐요. 브랜드퍼 대 노팅엄포. 여기도 어려운데 무패 사이드도 무패. 일단은 프레는 공짜일 것 같고요. 브랜드퍼 승은 없다 일단. 뉴캐슬 대 입스위치 뉴캐슬. 요거는 뉴캐슬이 잡을 것 같고 뉴캐슬 승 햄무가 좋아 보여요.
이거 어려워요. 웨스트햄 대 브라이턴. 무승부 같긴 한데 아, 이거 어려워요. 이게 왜냐면 굉장히 어려워 이거. 일단 역배당 순위가 2.50이 굉장히 잘 들어오거든요. 근데 팀으로 봤을 때는 브라이턴이 훨씬 좋고 얘네는 별로고 1.53을 또 갈키고 있고 되게 좀 여기도 고민이 많습니다. 고민이. 여기도 이제 베디 패슨 승, 무무, 패인데 아, 여기는 진짜 어려워요. 일단 브라이턴 승으로 갈지 아니면은 무로 갈지 고민이에요. 이거는 승무패 경기이기 때문에 어차피 승무패 경기 있는 거는 요 확실한 경기 아니면 가기 힘들죠. 그리고 3호 간다고 하면 얘까지 셀타, 소시 요거 무승부 봐요. 아까 무 불러줬던 거 거기 3무에다가 얘까지 하면 3무 아마 한 90병 나오지 않을까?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고어헤드 대 브레다 요거는 승부고요. 제노아 대 나폴리, 나폴리가 그래도 잡지 않을까. 제노아. 쿠웨이트 오만 요것도 쿠웨이트 사이드 같고요. 무승부 아니면은 저 프렌 사이드는 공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언더. 크리스탈 대 아스널 요거는 아스널 사이드. 오사 빌바오, 빌바오 사이드 같아. 빌바오. 레버쿠젠 대 플라이부르크 요거 레버쿠젠 승부입니다. 이렇게 다 분석하고 그 다음 멤버십 분들한테는 또 더 상세하게 또 배당 흐름이나 그런 거 보고서 또 한 번 더 좋은 경기 또 찾아드리니까 참고하시고, 알메레시하고 헤이렌베 요거는 무승부, 무승부 아니면 햄모가 좋아 보여요. 일단 무승부 쪽이 더 보이는 것 같은데. 알크마르 트벤테 여기도 어려워요. 여기도 일단 언더 같긴 한데 무승부 아니면은 역배 같긴 한데 일단 프렌이 좋아 보여요. 프렌. 카타르 대 아랍에미 이것도 무승부 봅니다. 렐체 대 라치오, 라치오 사이드. 바르셀로나 대 AT 여기 사고 봐요. 사고 아니면 햄모 같아요. 그래서 승부패 간다 하면은 투마킹? 투마킹이 막을 것 같아요.
헤라클라 대 호르닝어, 이거는 요것도 무승부. 웨스원더 대 웰링피니, 요거는 2.85 웰링피니 역배 사이드, 역배 사이드 뭐예요? 157번. <coughs> 아니지, 317번이지. 일요일 경기가 가고 있어요. 일요일 경기 가고 있고, 이거 무한이면 팬데 얘도 난 이거 역배 같은데 이거. 스파 대 아약스, 요거 아약스 사이드. 로마 대 파르마, 로마. 발렌시아 대 알라베스, 발렌시아 승. 슝으로 썼냐? 아, 정신 나갔네 진짜. 오타. PSV 대 퍼에노로 승도 보이는데 요 385가 사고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PSV는 정배는 피하는 게 낫지 않을까. 퍼에도 뭐 못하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위트 대 시타르, 위트 승부입니다. 생테티엔 대 마르세유, 마르세유 사이드. 에버턴 대 첼시, 요거 사고 봐요. 저는 사고. 무승부 봐요. 물론 첼시가 훨씬 좋지. 첼시가 훨씬 좋죠. 근데 승무패 경기에서는 그딴 거 없어요. 그리고 원정 첼시는 승무패 장난질 많이 해요. 그래서 무승부 봐요. 무승부하면 역배. 풀럼 대 사우는 풀럼 보고요. 레스터 울버는 무승부 봐요. 그냥 간단하게 무승부예요. 그냥 2.45 울버 쪽 사이드가 더 강하긴 한데 그래도 3.30 배당. 그리고 핸디는 공짜야. 핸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오버고요. 울버가 수비가 안 돼. 맨유하고 본머스는 이 새끼들은 본머스도 최근에 괜찮던데. 맨유도 사고를 치죠 승무패에서. 맨유도 보면은 본머스도 괜찮은데, 아 이거 2대2로 비겼었죠 4월달에. 본머스도 지금 흐름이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간다고 하면은 투마킹 가야 돼. 투마킹. 포르토 가시는 맨유는 빼시고요. 사고 날 수 있으니까. 베네치아 대 칼리알리, 이것도 무승부 봐요. 얘는 없고요. 배당이 안 떴죠.
보움 대 하이데나, 요거 하이데나 역배 사이드 프레니 좋아 보여요. 메스브루 대 블리스, 또 역배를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레알 대 세비야, 요거는 레알 사이드고요. 레알 햄머일 것 같은데. 빌럼 대 네이메헌, 요것도 무승부. 토트넘 대 리버풀, 리버풀 사이드 보고요. 골포스 대 돌문, 여기도 어려워. 돌문, 원정 돌문은 믿음이 별로 안 가는데, 메스보르 플리먼스는 저거 플리먼스 역배 사이드가 보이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불팅이 1.95는 너무 높은데 배당이. 골포스도 무승부를 굉장히 잘 캐기 때문에 요거 무승부입니다. 무승부. 무승부 아니면 역배 같아요. 역배. 제 생각에는. 아탈란타 엠폴리는 당연히 아탈란타고요. 레가네스 비아레알, 비아레알 사이드. 라스팔마 대 에스파놀. 요건 승무 사이드 봐요. 승무. 이거. 몬차 대 유벤투스. 요거 유벤투스 사이드 봅니다. 베티스 대 라이오. 요거 무승부 봐요. 무승부. 랑스 대 PSG. PSG 사이드 봅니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끝났고요. 이렇게 해서 경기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으니까 참고하셔서 조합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어쨌든 영상 보시고서 좀 조합하셔서 이번에 크리스마스가 이제 돌아오니까 모두들 크리스마스 선물 모두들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 저는 또 승무패 영상으로다가 또 올려드릴 거니까 보통 금요일이나 토요일, 거의 금요일에 올려요. 금요일에 올리기 때문에 제 영상 기다리신 분께는 죄송스럽긴 한데 어쨌든 시간상 때문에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제 영상을 좀 그래도 기다려 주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좀 참고하시고, 멤버십 가입은 뭐 한 달에 하루에 뭐 400원 꼴이니까 그 정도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판단은 본인이 하셔갖고 이 자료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하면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 그냥 뭐 요것만 보고서 그냥 조합하시면서 네, 본인이 잘 하시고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모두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 모두들 크리스마스 선물 모두들 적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무승부 제가 공유 드렸던 거 그거 한번 가실 분들은 가보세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